함마르셸드. 천구백오 년 칠월 이십구일에서 천구백육십일 년 구월 십팔일. 스웨덴의 경제학자로 외무장관이 되었으며 천구백오십삼 년 국제연합 제이 대 사무총장으로 선출되어 헝가리 동란, 중동 분쟁 등의 해결을 위해 진력하였다. 천구백육십일 년 사망 뒤에 노벨 평화상이 추증되었다. 옌셰핑 출생. 웁살라 대학교와 스톡홀름 대학교에서 법학과 경제학을 공부하고 천구백삼십삼에서 천구백삼십육 년 스톡홀름 대학에서 정치경제학을 가르쳤다. 그 후 재무부 서기로 공무원 생활을 시작하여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외무부에서 근무하였다. 천구백오십일 년 외무장관이 되었으며 천구백오십삼 년 국제연합 제이 대 사무총장으로 선출되었고 천구백오십칠 년 재선되었다. 재임 기간 동안 육이오 전쟁을 비롯하여 헝가리 동란, 중동 분쟁 등의 해결을 위해 진력하였다. 천구백육십일 년 구월 콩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현지로 가던 중 북로데지아의 산중에서 항공기 사고로 죽었다. 천구백육십일 년 죽은 뒤에 노벨 평화상이 추증되었다.